솔루툭스네, 솔루, <laughs> 솔트룩스네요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솔트룩스 매수가 사만 천 원이고 비중이 십 퍼센트신가요? 자, 네, 어떻게 답변을 드려야 될까요? 어, 재료는 좋은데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이 과연 이게, 이거는 진짜 테마 같다는 느낌 많이 들고요. 아무리 인공지능 쪽 관련 오늘 또 뭐 실적으로 반등 줄 수 있는 내용이 나올 뻔했는데 반응을 안 하고 있다. 이 자리 무너지면 지금 오늘 저가, 오늘 저가라서가 아니고요. 앞서 있었던 강한 시세가 있었던 이 축이 한 번 지지, 한 번이 아니라 다 긴, 밑에 내려와서 거의 한 십 일 가까이 조정을 거쳤는데 버텼단 말이죠. 그리고 올라갔는데 그럼 더 많이 올라갔어야죠. 근데 못 올라갔단 말이죠. 그럼 이게 우리가 이 뭐 고점이 똑같아서 못 올라갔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. 여기 위에서 더 안 가면은, 더 안 가면은 결국 이 자리는 어, 차익 실현이 구간에 될, 될 수밖에 없는 구간일 수도 있다라고 판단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기업이 도대체 뭐라고 이렇게까지 올라왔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요. 그래서 이 기업은 이 하단이 무너지면 아주 깊은 하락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이 기업은 어, 대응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거는 애초에 손절을 해야 된다, 기다려서 위에서 팔아야 된다는 것보다 샀을 때 예, 바꿔야 돼요. 강연에 와서 제가 솔트룩스 상담 신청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세요. 그래서 제가 좀 습관을 바꿔드릴 테니까 이거는 애초에 매수하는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. 단타로 접근했어요 하면 손절 왜 안 하세요? 예, 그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이 위치 삼만 사천 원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위치 무너지면은 아래쪽 하방성이 저기 이만 육천오백 원까지 열리니까요. 비중 축소를 이미 손절을 좀 하더라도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손절하고요. 그 오 퍼센트가 나머지 올라왔었을 때 매수가 좀 줄이고 또 갈 때 또 줄이고 하면은 손실폭을 줄일 수 있으니까 저는 이 아래쪽으로 꺾일 때 비중 꼭 축소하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얘기 드리고요. 반등 주면 가차없이 전량 현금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